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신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근데 이 말씀의 context가 뭔지 아세요? 하나님의 온전하심이 뭔지 아세요? 악인에게나 선인에게나 동일하게 해를 비추신 하나님. 악인이나 선인에게나 동일하게 비를 내리신 하나님. 그게 하나님의 온전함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온전함은 완벽함이 아닙니다. 여기서 온전함은 성숙함입니다. 헬라어 단어가 그래요. 이거 성숙함이에요. 더 이상 성숙할 게 남아있지 않을 만큼 성숙한 상태예요. 이걸 굳이 심리학적 용어로 얘기하면요, 완전히 통합된 인격체를 말합니다. 다시 말해 뭐예요? 섀도우에 대해서요, 인정하고 섀도우를 받아들이고요, 섀도우를 사랑할 수 있고요, 섀도우를 서클에 받아들여 존재하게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점차로 그 섀도우가 파괴력을 잃어갈 때까지 기다려줄 수 있고요, 마침내 그 섀도우가 그 서클 안에서 온전한 일원이 될 때까지 악인에게나 선인에게나 동일하게 비를 비추는, 비를 부리시는 그 성품이 바로 완전함이에요.